태국팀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출전하는 태국 선수들이 많잖아요. 좀 어떤 얘기를 해줬습니까?
ก็สำหรับหนูก็บอกเรื่องสไตล์การเล่นของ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เป็นยังไงกับในทีมชาติไทยค่ะ แล้วก็ดีใจที่ได้เจอพี่โซวีที่นี่ด้วยค่ะ ก็หวังว่าจะได้แข่งกันอย่างสนุกค่ะในวันอาทิตย์
그렇다면 본인을 포함해서 영스타의 장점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ทีมยังสตาร์นะคะก็มีผู้เล่นใหม่ค่ะแบบว่าเยาวชนดาวรุ่งนะคะของทีมไทยค่ะมีหลากหลายเยอะที่มาขึ้นมาเล่นในทีมชาติเยาวชนค่ะก็ไม่มีอะไรมากค่ะก็
선수들에게 어떤 내용 당부하고 계십니까?
일단 훈련은 시작했지만 뭐 한 이틀 정도 했는데 선수들 역시 뭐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서 뭐 힘든 상황인데 좀 잘 이겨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뭐 배구라는 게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뭐 각 팀의 선수들이 모였기 때문에 거기에 팀워크는 크게 바라지는 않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워낙 뭐 개인적인 뭐 기술 테크닉이 있다 보니까 테크닉적으로 밀고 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본인에게 한국 태국 여자 배구 올스타 슈퍼매치에 대한 기억이 혹시 어떻게 남아있나요?
일단 제가 막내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정말 패기 넘치는 모습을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특별한 좀 장면을 하나 좀 떠올려 주세요.
처음 열렸을 때 네네.
2017년 방콕 대회. 네.
네, 방콕 대회에서 좀 교체 선수로 들어가서 코트의 분위기를 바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아, <laughs> 금발머리.
그때 금발머리였던 게 기억에 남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국 올스타 팀의 강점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베테랑 언니들도 좀 포함돼 있고 밑에 올라오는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조화롭게 이렇게 배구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선발이 되고 나서 좀 소감이 어땠습니까?
일단 이런 자리에서 태국 선수들과 같이 경기를 뛰면서 좀 많은 걸 서로 배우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한국 팀의 영스타를 대표해서 지금 정은주 선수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팀의 강점, 우리 영스타의 강점 어떤 게 있을까요?
좀 패기 넘치고 화이팅 있는 그런 모습이 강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팀의 영스타 중에 좀 기대할 만한 선수, 이 선수 어제 뭐 그제
박사랑 선수가 좀 그렇게 몸 좋아 보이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강소휘 선수는 지고 싶지는 않다라고 했는데 두 경기를 하는데 2승을 전부 하고 싶은지.
อ๋อไม่ได้นะคะ <laughs> เพราะว่าเราก็จะเล่นเต็มที่ในแบบของเราค่ะ แล้วก็รอดูว่าออกมาเป็นยังไง จริงๆก็อยากชนะ2เกมเหมือนกันค่ะ
저는 친선전이라서 사이좋게 1승 1패를 하고 싶었는데 방금 말을 듣고 나니까 저도 2승 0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즌부터 V리그가 이제 아시아 쿼터 제도를 도입했는데 태국 선수들이 옆에 있는 타나차 선수를 비롯한 선수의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좀 어떻게 봤는지.
ขอบคุณครับก่อนอื่นผมต้องขอชื่นชมโคโวนะครับแล้วก็ KBS มากที่ประสบความสำเร็จมาก ถือว่าเป็นลีกที่ประสบความสำเร็จมากลีกหนึ่งในเอเชีย แล้วก็มีคุณภาพที่ดีในระดับโลกการจัดการแข่งขันลีกของโคโวเนี่ยได้สร้างความนิยมมากใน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 แล้วก็หลายประเทศที่เป็นแฟนๆกีฬาได้ชมการแข่งขันของโคโวนะครับ โดยเฉพาะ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 แล้วก็ในเอเชียหลายประเทศนะครับ การจัดการแข่งขันได้ดึงดูดความสนใจให้กับแฟนๆกีฬามาก แล้วในทุกๆปีเนี่ยมีแฟนกีฬาเนี่ยได้ชมและก็เชียร์การแข่งขันของโคโวมาเพิ่มขึ้นโดยตลอด ในช่วง 2 ปี 3 ปีที่ผ่านมาเรามีนักกีฬาคนสำคัญของเราที่ได้มาเล่นลีกในโคโว แล้วก็มีการพัฒนาขีดความสามารถดีมากไปสู่ในระดับ World Class ซึ่งทั้งพรพันธ์ก็ดี แล้วก็วิภาวีก็ดี รวมทั้งโมเมธนชาได้พัฒนาฝีมือไปสู่ระดับโลกเป็นอย่างมาก ผมชื่นชมและก็ดีใจมากที่โคโวได้ช่วยกันพัฒนานักกีฬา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ไปสู่ในระดับโลก ขอบคุณโค้ชด้วยที่ดูแลวิภาวีดีมาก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말이 영어 돼요 혹시? 영어 되세요?
무슨 말 하고 싶은데 나도 못하는데.
혹시 몇 년생이냐고.
พี่หมูค่ะพี่หมู
Can you speak English?
No.
A little bit? <laughs> 저희 태국 통역 한 분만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예.
선수끼리 대화하고 싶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
몇 년생이에요?
เกิดปีไหนครับ
2006.
아니 영어가 안 된대요.
2006년생입니다.
아 2006년생.
<laughs> 뭐 갑자기 간다고?
부끄러움이 굉장히 많아요.
귀엽다.
귀엽다. 어떠셨어요?
귀엽다.
아까 버튼 눌리셔가지고 2승 하시겠다고 갑자기.
아, 네. <laughs> 승부욕 버튼을 눌러버렸네. <laughs> 아, 근데 미디어 데이용 대답이래요. 자기는 그런 것이 상관없대요.
그래서 양팀 다 승부욕이 있지 않을까나?
아, 또 코트 들어가면 또 전사 모드 해야지 이제.
<laughs> 그러세요.
얍!
<laughs> 귀엽게 나온다.
언니, 각도를 좀 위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에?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나와요.
오!
아, 저를 위해 낮춰주시는 건가요? <laughs> 시상식에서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웠네요. 내년 시상식에는 꼭 오시는 걸로.
네. 가겠습니다.
태국 선수들은 유소년 클리닉 가거든요. 화성체육관으로.
오늘 훈련 안 해가지고 이따가 웨이트랑 러닝 좀 뛰려고.
윤주도 운동하나요?
저는 하고
윤주 몸이 너무 좋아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 감각이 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로 시합 때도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둘이 이틀 내내 봐야 되니까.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잘 가요.
맨날 화이팅이야.
화이팅을 해야 힘이 나죠.
너무 조용히 한 거 아니에요? 저 완전.
둘, 셋.
You? So it's slow. 아, better. 하나. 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요.
보여주나? 보여주나? 자, 넘어가야 돼. 하나, 둘, 넘겨야 돼. 아! 자, 세 번 안에 넘겨야 돼요. 1, 2, 1, 2, 1. 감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받았는지 보여주세요.
다시 한번
소감 얘기해줄 사람?
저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영상 잘 챙겨보고 있어요. 그렇죠, 잘 챙겨보고 있어요. 구독자입니다. 구독자.
TV. 여러분 빨리 오세요. 알았죠?
네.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다 재밌었어요. 같이 게임하는 게 재밌었어요.
아, 진짜 이거 공으로 하는 거 어렵지 않았어?
네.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 저희 학교 가서 또 해요?
말씀드리려고요.
그러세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고마워. TV. 아, 고마워.
대한민국 여자배구 올스타 선수단이 모두 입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나요?
잘 지냈냐고요? 우리 며칠 전에 봤죠?
<laughs> 이분은 잘 못 지내신 것 같고요.
아니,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그럼요.
오랜만에 보잖아요. 왜 못 지냈어요? 여기서 운동해서?
이제 공개 돌려야 돼요, 쌤.
맛있게 드세요. 한 명씩 인터뷰 갈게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물론 시상식에서 보긴 했는데.
날 옮긴 거지?
네. 했잖아요.
방금 했어?
네. 근데 이 정도로 나오는데 괜찮으세요?
언제 물어보고 찍었다고?
아, 그럴까요?
네.
아주 열심히 먹네, 주아.
방금 내 화면 보고 지금
<laughs> 오늘 코스 요리라고 맛있는 거 많이 나오나 봐요.
아니에요. 이거 나온대요.
뭐 나온대요? 소개 좀 해주세요.
관자 펜넬 샐러드, 헤이즐넛 컬리플라워 스프, 채끝 등심 스프. 이거 제가 다 읽어줘야 돼요?
맛있게 드세요.
코보TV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주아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집 가고 싶대요.
뭐라고요?
무화과 빵 더 주세요.
더 달라면 주실 것 같은데?
제가 더 달라. 밀가루 맛빵이에요.
언니는 이게 맛있나 본데? 무화과 빵 더 달라고.
이건 맛있는데.
맛있게 드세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저.
네. 네.
자, 여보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엄청 오랜만에 보잖아요.
네.
뭐 하고 지냈어요?
쉬었어요.
이게 디저트용 포크 아니야?
네.
여기 와서 운동했잖아요.
아, 운동했어요.
아니, 제가 알기로 멀리 둘이 와서 좋겠다, 그래도. 둘이 같이 와서.
저희 친해요. 그치? 네. 저희 같이 방 써요.
아, 진짜? 룸메예요?
네.
네. 어. 주아 씨, 언니 좋은 거 맞죠?
네, 좋아요.
룸메 칭찬 한마디씩.
칭찬 한마디씩이요? 오세훈 선수 팬이에요.
칭찬 맞아?
그러지? 주아 착해요.
<laughs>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NCT WISH 오시온 사랑해.
염혜선 사랑해.
우와.
자본주의.
아, 돈 나와요? 염혜선 사랑해요. 돈 나와요?
염혜선 사랑해 하면요? 커피 한 잔 얻어먹었어요.
염혜선 사랑해요.
염혜선 사랑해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기 GS 칼텍스 이주아 선수가 누구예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차상현 감독님 후배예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진짜 갑자기 차상현 쌤의 습격이다.
아, 왜 이렇게 분량이 커요?
어디 가든지 그 차상현 감독님 이름이 많이 들려요. 뭐 하고 다니시는지 모르겠네.
지분이 좀 크네.
어.
서현이 감독님 보고 싶어요?
누구요? 차상현 감독님?
야.
아니, 차상현 위원님?
위원님.
네, 보고 싶어요.
아니지. 한 번 감독님 영원한 감독님이야.
알았어요, 감독님.
너 지금 선 긋는 거지 방금?
네.
선 그었어, 방금 선 그었어.
BCN에 한번 보기로 했는데 저번에 저를 깠거든요. 감독님이.
보은이도 까는 거예요 지금?
아하, 보지 마, 보지 마.
여기 다 그게들이 많네. 이어진 사람들이.
거쳐간 사람들?
다 거쳐간 사람들이 많네.
맞아요, 많아요.
감사해요. 저 가지고 뭐 먹어요?
저는 하나면 돼요.
천사다.
이거 소식자라서.
진짜 언제부터 그렇게 됐지? 여기서 출발했으니까 다시 여기로 돌아와야죠.
뭘 출발해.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맛있네요. 저 관자 좋아하거든요.
코스 무슨 채끝살 50개까지 나온다네요?
그거밖에 없던데요? 거의 끝. 거기서.
근데 뷔페면 더 좋을 텐데.
그러니까 왜 뷔페를 안 했을까?
저도 뷔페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왜 안 했어요? 이거 누가 준비하는 거예요? 음식을? 코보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 호텔에서
화성 특례시에서 하는 거예요? 분발해.
나 화특 시민이야.
동탄 아니에요?
어?
동탄 아니에요?
동탄이 화특이잖아요.
동탄이 화특이에요?
화성시.
그럼 건배사 본인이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화특 대표?
화특 대표.
이 사람도 화특이에요.
화성특례시 시민이시라고.
화성에 기업은행 출신 아니야? 어쩌라고. 짜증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리를 이쁘게 바꿨네.
네.
근데 머리가 이 정도 자란 거 보니까 바꾼 지 꽤 됐네요.
네.
<laughs> 뭐 하고 살았어요?
어때요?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어요.
우리 그때 터키 항공
지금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힘들지.
코보티비 언니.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 한 바퀴 돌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요?
각자 순서 기다려주세요.
조심하세요.
사랑이 잘 지냈어요?
네.
아까 전에 윤주 어디 있어?
두 명밖에 없어.
윤주가 영스타 대표 그 얼굴로 사랑이 뽑았거든요. 미디어데이에서.
얼굴로요?
그러니까 대표 스타. 이 선수를 주목해라.
왜요?
그거 박사랑 뽑았어.
자기를 안 뽑고요?
베스트 브랜드 아니에요? 베스트 브랜드 가지고 뽑은
아, 베프라 뽑은 거예요?
그 이제 대구 3인방, 대구 여고 3인방. 그 대구에 세 개의 태양이 있거든요.
<laughs> 누군데요? 정윤주, 아, 진짜로?
박사랑 서채원. 대구에 세 개의 태양이 뜨잖아요.
편집해주세요.
세 개의 태양 중에 몇 번째예요?
저 마지막이요. 저 태양이 될 수 없어요.
<laughs> 박태양 씨 잘하세요? <laughs> 자, 박은소 잘 지냈어요?
네? 네.
뭐하고 지냈어요?
저요? 저 얘랑 여행도 가고요. 쉬었어요.
푹 쉬었어요?
네.
푹 쉬다 바로 운동하러 온 거네?
네. 지금 근육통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저 계단 올라가는데 멀쩡히 올라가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그 정도로 훈련한다고 지금 여기?
아니 이게 제 몸이 거의 일반인이었다가.
아, 너무 오래 쉬어서.
나름 운동을 했는데 못 따라가겠어요.
여기서 그 사랑에 제끼고 내일 스타로 변신해야죠.
아, 박태양 씨잖아요.
아니, 거기 세터고. 공격은 어쨌든 누가 은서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윤주도 있잖아요. 엊그제까지 운동한 윤주도 있잖아요.
아, 그거 안 돼요. 몸 알 백인 거 써먹어야죠.
아, 열심히 했으니까 알백인 값은 하고 가야죠.
<laughs> 자, 다음.
저는 봤잖아요, 며칠 전에.
그렇다고 그냥 가요? 서운하게? 눈썹을 뭐야, 문신을 한 거야?
저 그때도 있었. 눈썹 문신한 지 꽤 됐거든요.
언제 했어요?
시상식 때도 있었다고요.
아니, 왜냐면 시상식 때는 아예 메이크업이 돼 있으니까 그것만 튀질 않아서 몰랐어.
눈썹 너무 없어서 했어요.
이쁘게 잘 됐네.
아니 왜 다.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남을 위한.
아, 지금 껍질 벗겨져.
왜 남을 위한이야?
어? 이렇게 남이 이렇게.
어, 좋네.
이렇게.
좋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피하지 말고 보여주세요.
아.
왜요? 왜? 왜 그동안 사진도 다 올리고 했더만 왜?
한 번밖에 안 올렸어요.
한 번 안에 다 아, 뚜기 싹 빠지면 완전 예뻐.
그러니까. 그래요? 아, 뭐야.
공개 쌍링아웃. 아, 근데 그 강아지 똥이 없어져서 너무 서운하다.
강아지 똥 뭐야?
강아지 똥 닮은 김새벽.
아, 왜 강아지 똥 닮아요, 제가?
강아지 똥 진짜 귀여운 캐릭터 그러니까 그게 없어져서 아쉽다.
알아요.
เป็นคนเดียวที่
아, 그래도 귀엽네.
그래요? 안녕.
지금 항의할 게 있거든요.
รู้ว่า K-beauty เนี่ยมันมีชื่อเสียงในประเทศใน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화장품하고
그때 혜선이 그 문제 사진 있죠? 그 지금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พวกเครื่องสำอางแล้วก็พวกของความสวย
컴플레인 걸기 전에 이미 인쇄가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지금 저 태국 친구들이 나를 보고 또 못 알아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 사람 누구냐, 왜 안 왔냐 하면은 이제 이렇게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자 얼굴 누가 몰라, 다 알지.
지금 한번 보세요.
아, 근데 이제 귀엽네. 은주 미디어 데이 누구 거니?
제 거예요.
여기서 찍는 거예요?
네.
보여주세요.
아, 오늘 정말 축하하는 날이죠.
귀엽다. 미디어데이 끝나고.
미디어데이 끝나고 인터뷰하고 방 가서 잠깐 쉬다가 다시 왔어요.
ขวาซ้ายแล้วก็ตรงกลาง
찍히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요걸 누르면
아, 오케이.
윌홍보.
빠밤
요거가 줌.
자, 첫 번째 라운드 첫 번째 선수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นักกีฬาคนแรกคนแรกค่ะออกมาเลย
자, who's first? Who's first? Who's first? 와, 박수!
언니 이거 한번 확인해주면 안 돼요?
저 8개 할까요?
8개만.
들어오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가자. 많이 찍으십시오. 많이 찍으십시오. 많이 찍으십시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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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어떻게 해?
빨리 와.
들어와, 다 들어와.
하나, 둘, 또 온다.
두 번째.
끝났어, 끝이야?
하트, 하트.
꽃받침, 꽃받침.
아까 뭐 마지막 얼빡해요, 얼빡.
얼빡이 얼굴 너무 찍으셔.
가까이로. 아니, 미들이요, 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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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이요.
주원이 언니 나가래요.
뭐야, 찍힌 거야? 아, 팀 나왔어.
다시 설명해 주세요.
요즘 그 MZ 사진 있잖아요. 제가 다현이 이렇게 찍어줬어요. 근데 다현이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도 찍어줬어요. 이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저트가 나와서 정민아 나 좀 찍어줘라 이랬더니 이따구로 얼굴 완전 비대칭 이렇게 찍어줬어요. 이게 다현이처럼 이렇게 귀엽게 찍어줘야지. 얘가 찍어줬어요. 얘가 이거 이상하게 이렇게 찍었어요.
아, 레고 같아, 레고.
레고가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에휴,
귀엽다, 그래도. 호요미.
120쯤에 두 번째로 귀여운 걸로 할게요.
두 번째?
효진 언니가 원래 <laughs> 제일 귀여우시니까. 제가 또 순서는 지켜야죠. 장유 유서는 지켜야 되니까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
예의 있다.
예의 있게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
어? 요게 줌?
이제 우리가 나오고 있어요.
눌렀어요 지금? 지금 녹화 되는 중.
제가 호텔 투어를 해드릴게요.
원래 이만큼 길었어요.
언니. 원래 이만큼 길었어요. 카메라가 무겁네. 화장실에 갔다.
하실 거예요 혹시?
여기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2층 화장실입니다. 찍히고 있나요? 밥을 다 먹었고요. <laughs> 저 지금 혼자 얘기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지금까지 한미르 PD였습니다. 한미르 PD였습니다. 잘 가요.
나 막내 때로.
안녕.